20g의 원두를 넣은 다음에 물을 여기까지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4분 동안 타이머를 맞춰주고 4분의 타이머가 울리면 그걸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쭉 내려서 커피를 추출해서 드시면 되세요. 정말 간단하죠? 여기까지 부어줘요. 그냥 부어주시면 돼요. 여기 끝까지. 그리고 얘를 이 상태로 냅두고요. 4분 동안 기다려줘요. 4분 뒤에 얘를 쭉 누르면 이 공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쭉 누르면 얘가 압착이 되면서 커피가 추출이 되고요. 이 밑에 있는 필터 때문에 커피 원두가 여기 막 이렇게 둥둥 떠다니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상태로 이렇게 따라서 드시면 되고요. 얘는 딱 20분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20분이 지나면 좀 이 풀오버는 스타벅스에서만 드셔보실 수 있는 추출 방식으로 스테인리스 필터로 추출되기 때문에 오일리한 풍미가 특징인 추출 방식이고요. 이건 저희가 스타벅스가 아예 인수한 거라서 아메리카노랑 저희가 드립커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드립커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종이 필터로 추출하기 때문에 위에가 굉장히 깔끔해요. 스테인리스 필터로 추출을 하면 약간 원두의 미분이 추출이 되면서 위에 살짝 오일이 둥둥 떠있고 이상한 현상이 아니라 커피는 수용성 성분이라서 지방도 함유되어 있고 다양한 미네랄이 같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추출하냐에 따라서 어떤 온도로 추출하냐에 따라서 나중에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테인리스 필터로 추출되기 때문에 그 미분이 같이 추출이 되면서 위에 커피 오일이 더 많이 둥둥 떠 있는 거예요. 종이 필터는 입자가 굵다 보니까 그 커피가 갖고 있는 그 미분을 잘 걸러주거든요. 근데 스테인리스 필터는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조금 더 종이보다 촘촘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약간 오일도 같이 추출이 돼요. 이렇게 kettle로 교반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할 때도 이걸 누르는 작업이 교반 작업이에요. 이 교반 작업은 커피 안에 들어있는 그 내용물을 그 물에 잘 녹여들 수 있게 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해주지 않게 되면 커피 맛이 잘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이 교반 작업을 잘 해줘야 맛있는 커피가 추출되게 됩니다.
잘 추출된 커피는 위에가 매끈해야 하고요. 커피가 보이면 안 돼요. 물에 골고루 적셔져 있어야 제가 교반을 잘 했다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만약에 제가 교반을 잘 못했었더라면 여기에 생 원두가 이렇게 막 보일 거예요. 그 원두 그 가루가요. 근데 지금 따로 보이지는 않죠. 자, 여기 보시면 일반 드립커피랑 좀 다르게 생겼죠? 위에 크레마 같은 거 보이세요?
네네.
이게 바로 스테인리스 필터로 추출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프렌치 프레스로 집에서 내려 드시게 되면 이거랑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결과물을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rinsing은 서버의 예열을 도와주고 커피의 순수한 풍미를 일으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게 dripper고요. 이 밑에 있는 게 서버라고 하거든요. 이 두 개의 예열을 잘 해줘야 커피가 조금 더 맛있는 맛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커피는 온도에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90도에서 96도 사이에 추출되는 거를 저희는 가장 선호해 하고 있고요.
음.
네, 이제 추출 시작할게요. 지금 제가 추출을 되게 조심스럽게 했죠. pour-over는 맨 처음에 얇은 줄기로 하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이렇게 한 방울씩 똑똑똑똑 떨어지는 정도로 하는 게 중요해요. 잠시만요. 향이 너무 좋네요.
엄청 햇빛이요. 마스크 너머로 느껴지는 향인가요?
네, 진짜.
<laughs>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물줄기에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pour-over는 부드럽고 깔끔한 풍미가 특징인 추출 방식인데요. pour-over는 미국식이랑 일본식 방식이 있어요. 미국식은 pour-over고요. 일본식은 보통 정드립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드립 같은 경우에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네, 먹었어요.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네.
커피 맛이 어떠셨어요?
좀 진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죠, 그죠, 그죠. 정드립은 굉장히 진해요. 왜냐면 원두는 물에 오랫동안 담겨져 있을수록 그 맛이 훨씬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음.
근데 제가 지금 pour-over를 붓는 거를 보셨겠지만 굉장히 빠르게 붓는 거 보셨어요. 근데 정드립은 이렇게 붓고 나서 한 3, 40초 기다리고 붓고 나서 3, 40초 기다리고 그런 식으로 그 엑기스를 완전히 추출해내기 때문에 굉장히 진한 게 특징이고요. 저희 스타벅스에서는 이 pour-over라는 방식을 주로 이용을 하는데 그 이유는 이걸로 내렸을 때 그 커피의 섬세한 풍미가 가장 잘 드러나기 때문에 스타벅스에서는 pour-over를 주로 제공을 해드려요. 이 pour-over는 미국식 방식으로 말 그대로 들이붓는다라는 뜻이고요.
맨 처음에는 뜸들이기라는 작업을 해줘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엄청 섬세한 줄기로 내리는 거 보셨어요?
네.
그렇게 엄청 섬세한 줄기로 내려서 5초 뒤에 그 뒤에 세 가지로 이렇게 딱딱딱 나눠서 줄기를 바꾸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얇은 줄기로 내리고요. 그 다음에는 중간 줄기로 내리고요. 마지막에는 아주 굵은 줄기로 내려서 커피의 풍미가 잘 드러날 수 있게끔 추출을 해드려요.
네.
저는 90도에서 96도로 제공을 해드리는 걸 저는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집에서는 온도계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이렇게 한두 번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한두 번 옮기면 그 온도가 적정해지거든요. 근데 너무 뜨거운 물로 추출을 하게 되면 과다 추출이라는 게 일어나요. 과다 추출은 말 그대로 커피의 성분이 많이 추출된다는 뜻이고요. 과소 추출은 약간 좀 90도 미만의 물로 추출을 할 때 커피의 성분이 적게 추출되는 걸 의미하는데, 그렇게 과소 추출과 과다 추출이 되지 않게 정상 추출이 되게끔 커피의 온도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하는 작업은 swirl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swirling은 처음에 떨어뜨린 농도와 나중에 떨어뜨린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농도를 잘 맞춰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드실 때도 그 swirling을 잘 해서 드시면 약간 균일한 맛을 느껴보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더 맛있는 커피를 추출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집에서 pouring 할 때 팁을 드리자면 이 가운데가 커피가 훨씬 많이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좀 겉에까지 적신 다음에 약간 가운데 중심으로 커피를 추출을 하면 조금 더 고르게 커피가 젖어서 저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커피 추출을 해드릴게요. 저는 pour-over랑 케믹스를 먹어봤을 때 pour-over는 확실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개성을 잘 나타내는 추출 방식이고요.
발표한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방안에 따라 5인 이상의 사적 모임이 불가하고 마스크를 미착용하거나 37.5도 이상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고객은 매장 출입이 제한되기를 바라며 2인 이상 고객이 좌석을 이용할 때에는 1시간 이내에서만 체류가 가능하오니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이해
케믹스는 그 개성을 약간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서 이게 약간 좋은 장점만 톡톡 뽑아가지고 고객님께 제공해드리는 좀 그런 그리고 이 추출 도구로 그냥 객관적으로 딱 설명을 해드리자면 얘는 부드럽고 깔끔한 느낌, 얘는 균형 잡힌 풍미와 아로마를 깊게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음.
부탁드립니다.
추천해드리는 추출 방식이에요.
네.
스타벅스에서는 개봉되지 않은 원두를 그라인딩을 해드려요.
네.
그리고 그걸 나눠서 그라인딩은 할 수 있는데 한번 그라인딩을 하면 다시 이렇게 열려있는 거는 이제 그라인딩을 못 해드려요. 그 남은 원두 있잖아요. 그 남은 원두는 따로 그라인딩이 안 되세요.
네.
그 남아있던 원두가 어떻게 된 상태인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라인딩 해드려요.
그 타사의 원두도 그라인딩을 해주시나요? 새 것도?
네, 네, 무료로.
무료로? 어.
대신 뭐 인위적으로 향을 첨가하거나 그런 거는 따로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유통기한이랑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야만 그라인딩을 해드려요. 왜냐면 그 원두가 유통기한이 지난 거일 수도 있고 그거를 그라인딩을 해드렸다가 괜히 다른 원두랑 섞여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상태로 가지고 와주셔야 하고요.
어.
다른 봉투에 들어있는 거는 따로 그라인딩을 해드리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160ml에 10g을 <laughs> 기억해 주신 다음에 그렇게 추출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laughs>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커피라고 하는 거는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어떤 게 딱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저희 스타벅스가 연구한 결과 아, 이 정도면 가장 커피가 이상적이게 추출이 된다. 이 정도면 맛이 괜찮다. 라고 하는 비율이 그 정도고요. 만약에 이게 너무 쓰거나 좀 뭔가 너무 연하다라고 하시면은 원두 비율을 좀 다르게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재밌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겠죠.
음.